자, 우리가 좀 전에 금방 뭘 배웠냐면 여기가 접하는 점, 여기는 만나는 점, x축과 접하는 점, 만나는 점이라고 했을 때 극대의 위치가 어디에 생긴다 그랬냐면 1대 2가 되는 내분점의 위치에 생긴다는 거야. 접하는 점에서부터 따졌을 때는 2대 1이 되는 거야. 이게 헷갈리면 안 돼. 2대 1, 1대 1을 그냥 무조건 암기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접하는 점에서부터는 2대 1만큼의 위치에 무엇이 있다? 극대값이 또다시 생길 것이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었다면, 오케이? 그러면 당연히 접하는 점, 만나는 점, 요 녀석 높이가 같은 점일 거 아니에요. 그죠? 꼭 이게 x축이 아니어도 높이가 같은 점이 여기 있었다면, 그죠? 요 점과 요 점의 좌표를 만약 알려줬다면 접하는 점은 반드시 2대 1. 어디에서? 접하는 점에서부터 따져가지고 어디에? 이번엔 극소값의 위치야. 다시 이렇게 봤을 때는 뭐라고? 접하는 점에서부터 따져서 극대값이 또 다른 극대값의 위치, 또 다른 극값의 위치가 접하는 점에서부터 2대 1인 거야. 됐죠? 요거를 우리가 증명해 볼 겁니다. 좀 일반화시켜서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살짝 합성함수의 미분을 하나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f, gx 얘를 미분하래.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더라? 그대로 속에 있는 녀석은 그대로 곱하기 다시 한번 꺼내서 속에 있는 녀석 꺼내서 미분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지? F 별이 어떤 그지 같은 식이 들어있어. 미분하라 그러면 F prime 일단 껍질 별은 내비두고 별은 내비둔 상태에서 껍질만 먼저 미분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별을 쏙 꺼내서 별도 미분해. 이때 만약 별이 1차식이었다면 예를 들을까? 예를 들어봅시다. 1차식 만약에 2x 더하기 3이었다면 얘를 미분하면 당연히 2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계수만 살아나 요 결과값은 만약 1차식이었다면 숫자 계수만 살아나온 형태가 되겠죠. 그죠? 자, 요걸 안다는 전제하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fx를 잘 보시면 요걸 내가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내가 베타라고 잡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는 접하는 점, 여기는 만나는 점 알파. 그럼 당연히 이 함수는 최고차항의 계수를 1로 잡을게요. 그냥 K라고 여기 K가 있으니까 뭐 P라고 잡아도 증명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지만 문제는 안 되지만 좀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최고차항에서 1로 잡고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얘는 그럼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의 형태의 식이 되겠죠. 맞죠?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극값을 찾기 위해서 f'(x를 도함수를 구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도함수 곱에 얘는 뭐야? 이거 곱하기 이게 됐으니까 물론 얘를 쫙 전개해서 해도 되겠지만 미친 짓이죠. 예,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두 개 곱한 녀석을 따로따로 생각하면 곱의 미분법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거 미분하시면 따로 해볼까? 여기 옆에다 해볼게. 야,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미분하면 전개하지 않고 미분해 보는 거야. 미분하면 두 배, 얘를 별이라고 생각하자. 그래서 별, 합성함수의 미분. 그럼 뭐 어떻게 돼? 이 별이 되는데 이 별이 알고 보니 간단한 내용이 아니라 이렇게 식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꺼내서 별을 미분해서 곱해주면 돼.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이라 그랬어. 맞아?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두 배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를 꺼내서 미분했더니만 x 마이너스 알파 미분해봐. 몇이야? 아, 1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요거 정리하면 앞에 거 미분 갑니다. 앞에 거 미분, 앞에 거랑 뒤에 거라는 말 쓰겠습니다. 앞에 거 미분 두 배의 x 마이너스 알파 그대로 곱의 미분법 하고 있어요. 더하기 그대로 미분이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자, 불필요한 거 지우고 가자. 이해 다 된 거니까 지우고 가자. 자, 이해된 거 다 지우고 가자. 자, 그대로 미분이니까 x 마이너스 베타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오, 그냥 1이네. 그죠? 자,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어주시고 공통인수 묶어주시고 슉 하면 2x 마이너스 2베타 더하기 x 마이너스 알파. 지금 뭐 별거 하는 거 아니야. 묶고 있는 중이야. 정리하시면 x 마이너스 알파 어떻게 되노? 2x 3x 3x 마이너스 2 2 베타 더하기 알파. 아니 중괄호 써야지 되네. 중괄호, 중괄호. 중괄호 쓰면 되지 뭐. 요즘 이거 예쁘게 좀 고칩시다. 자, 3x. 에이씨, 또 중괄호 쓰기로 해놓고 왜 이래. 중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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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괄호. 자, 정신 차려야 돼. 자, 선생님이 정신 차려야 돼. 3x. 됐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린 극값을 구하고 있는 중인 거니까 f'x가 0이 될 때의 값을 따져보니 x는 알파. 예상했던 대로 알파에서 극값이 나왔죠. 그죠? 극값이 존재했었습니다. 왜? 접했다고 했으니까 극값이 존재. 맞죠? 그죠? 예상했었습니다. 자, 문제는 요 극값에 요거 요 k가 과연 무엇이 나올까? 봤더니만 3분의 2 베타 더하기 알파야. 이걸 조금 예쁘게 써보면 2 더하기 1에 2 베타 더하기 알파야.
이거 어디서 봤었니? 수상 내분점. 내분점 파트에서 배웠을 거예요. 내분점 파트. 점과 좌표에서 내분점. 몇 대 몇이야? 알파에서부터 따지는 거지. 알파 대 알파에서, 이 표현이 지금 그렇다. 알파에서부터 따져서 정리합시다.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를 보시면 몇이야? 2대 1이 된다 그랬어. 그런 점인 거, 그지? 무슨 말이야? 알파에서부터 따져서 베타까지를 봤을 때 2대 1이라는 거야. 증명 끝났죠, 그죠? 아, 그러니까 일단 뭐 증명을 지금 자신이 없어도 뭐 자신 없어서 못하겠다. 좋습니다. 우리가 써먹은 데 좀 초점을 둡시다. 됐죠? 자, 또 하나 위에 거 한번 보시면 아까 선생님이 좀 전에 뭐 어디까지 설명했었냐면 여기다 길이가 같아. 여기 길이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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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전부 다 같아서 격자 안에 얘를 때려 집어넣을 수 있다 그랬고, 금방 우리가 증명한 게 뭐였냐면, 예, 꼭대기, 자, 접하는 점에서부터 몇 대 몇? 2대 1인 녀석이 위치에 누가 존재하고 있다? 또 다른 극값이 존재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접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서 만나는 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대 1인 위치에 또 다른 극값이 존재하고 있다. 자, 이거 증명했었죠. 그죠? 이번에 뭘 할 거냐면, 어쨌든 여기 변곡점이라는 말을 설명했었고, 변곡점에서부터 극대극소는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겠죠. 그죠? 극대극소 값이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다 이거야. 오케이? 그랬을 때 이 변곡점과 변곡점을 지나는 x축과 평행한 직선을 긋게 되면, 아, 요 녀석의 위치가 어디쯤 될까가 좀 궁금한데, 결론을 미리 얘기해버리면 요게 1대, 잘 봐. 잠깐만, 1대 1처럼 보이지? 왜? 2차 함수 시절에서는 생각해봐. 2차 함수 시절에서는 얘가 2차 함수였었다면 이렇게 그렸어야 되는 거잖아. 요 길이가 거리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 3차 함수는 그게 아니라는 거야. 조심해야 돼. 1대 1이 아니라 이거 1대 1보다는 더 짧아. 왜? 3차 함수기 때문에 여기서 급격하게 증가해버리면서 쭉 치고 올라가면서 요까지 가기 전에 미리 올라가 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굳이 따진다면 항상 이 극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요쪽이 서로 길이가 얘가 더 길고 얘가 더 짧을 수밖에 없다. 이해되신 거죠? 그래서 그럼 과연 몇 대 몇인가 봤더니만 이게 1대 루트 3이야. 루트 3이 예, 1보다 큰 수죠. 1.7 정도 되겠죠. 그죠? 오케이? 요걸 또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도 과연 이게 써먹어야 될 텐데 써먹는 방법도 선생님이 설명하겠습니다. 자, 바로 증명 들어갈게요. 자, 요것도 좀 더 간략하게 써먹는 데 초점을 두자 그랬으니 간략하게, 아, 어떻게 할까요? 요 녀석, 요걸 내가 x축이라고 좀 가정하고, 그죠? 얘를 x축이라고 좀 가정하면, 요 녀석을 내가 A라고 잡는다면 요걸 마이너스 A라고 잡으면 되겠죠. 그죠? A를 양수라고 가정하고 그러면 주어진 식은 아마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최고차항의 계수 무시합시다. 예, 1이라고 잡을게요. 그냥 저 녀석 식은 분명히 이렇게 요거 당연히 거리가 똑같이 떨어졌을 테니까 얘는 당연히 0이 되겠지. 그지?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 왜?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니까 당연히 변곡점은 정 가운데 있을 것이다. 0일 것이다. 그래서 이 식은 분명히 x 마이너스 a, 알파가 아니지 a, x 플러스 a 꼴로 되어 있을 것이다. 맞죠? 근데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것은 뭐야? 그럼 이때? 오, 이때 극값이 생기는 이 위치는 과연 몇일까? 얘를 a라고 잡았으니까 요 녀석 우리 미리 스포하면 얘가 루트 3에 해당되고 얘가 1에 해당되는 거니까 요게 지금 몇에 해당하면 게임 끝나는 거야. 그렇죠. 루트 3분의 1 a가 되는 순간 증명 끝인 거죠. 그죠? 자, 얘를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극대값을 찾기 위해서 갑시다. 또는 극소값을 찾기 위해서 갑시다. 어떻게 해야 돼? 미분 때려야 되겠죠? f prime x. 야, 얘는 하나, 둘, 셋, 세 식이 곱해져 있다고 보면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을 세 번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제일 앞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1. 그럼 나머지 찌꺼기를 써주세요. 됐죠? 더하기. 가운데 거 미분 또 1이네. 그러면 앞에 거 써주고 가운데 거 미분했으니까 1이고 뒤에 거 그대로 써주고. 더하기. 끝에 거 미분 x 더하기에 미분해봤자 1이네. 그러면 x, x 마이너스 a 1. 1 쓰지 마, 필요도 없지만 네, 썼습니다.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차근차근 다 쓸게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ax. 아, 기분 째지게 zu악 zu악 날아가고 있죠? 나머지 안 날아가네. 정리하면 3x제곱 맞죠? 마이너스 a제곱이야. 우린 극값 찾고 싶으니까 f'x가 0이 되는 점이 궁금해. 이걸 좀 더 예쁘게 표시하면 x 3x 루루루루루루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루트 3x 벌써 냄새가 나네. 루트 3x 더하기 a 합차죠, 그죠? 정리하면 따라서 x 극값이 생기는 위치는 오 루트 3분의 1a 맞죠? 또 하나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a 요 위치에 생긴다는 거네. 그럼 끝나버렸네요. 자, 여기가 루트 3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루트 3분의 1a가 되는 위치. 당연히 요 부분은 뭐가 될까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a가 되는 위치가 되겠죠. 그죠? 예. 뭐 이렇게 가볍게 증명을 하고 우리 써먹는 데 초점을 두자고 했습니다. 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뭐 깨끗이 한번 지우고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걸 다 지우고 요 그림을 감상해야 돼. 보자. 차근차근. 자, 요 박스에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요 길이는 어떻다? 전부 다 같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접하는 점에서부터 높이가 같은 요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존재하겠죠? 오케이? 그러면 요 접하는 점의 x값과 만나는 점의 x값을 알고 있다면 또다시 생기는 그 극값이 생길 텐데, 또다시 생기는 그 극값의 이 x의 위치는 몇 대 몇? 2대 1의 위치. 어디에서부터? 어디에서부터? 접하는 부분에서부터. 됐죠? 접하는 부분에서부터 2대 1 또는 극대에서부터 2대 1 이렇게 됐겠죠? 자, 또 하나는 뭐냐면 변곡점에서부터 극대와 극값의 위치까지는 어때? 거리가 같다고 했는데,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변곡점과 또 변곡점과 y값이 똑같은 그때의 직선을 그어봤을 때 교점들이 존재하겠죠, 그죠? 요 녀석은 어떻게 된다? 이 교점의 x좌표는 극값을 1이라고 잡았을 때는 어디서부터? 변곡점에서부터 1만큼 떨어졌다고 가정했을 때 비율인 거야. 1만큼 떨어졌다고 가정했을 때 요 교점, 요 부분은 루트 3배만큼 떨어져 있을 것이다. 됐죠? 자, 문제를 풀 때 써먹는 방법까지 선생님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